유명한 티비 프로그램 한일 탑텐쇼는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프로그램 포맷을 변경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를 위해 제작 피디와 제작 스태프, 그리고 유명 가수들이 참여한 중요한 토론회의가 열렸습니다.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가수 김호중은 이 회의에서 기여한 창의적이고 독특한 아이디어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제작팀은 김호중의 아이디어를 높이 평가하고 큰 흥미를 보였으며 이러한 아이디어들은 프로그램 포맷 개선에 적극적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엠씨이자 프로그램의 일원인 가수 대성은 김호중의 창의력에 대해 놀라움과 존경을 표했습니다. 그는 서른두 살의 재능 있는 가수가 이렇게 큰 영향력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에 예상치 못했으며 김호중의 기여는 단순히 흥미를 더하는 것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새로운 포맷 적용을 위해 한일 탑텐쇼는 잠시 방송을 중단하고 앞으로의 변화에 대비할 충분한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신선함을 가져오는 것뿐만 아니라 한일 탑텐쇼가 더욱 발전하고 시청자들에게 더욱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창의적인 논의 끝에 김호중뿐만 아니라 다른 예술가들도 프로그램 혁신을 위한 다양하고 풍부한 아이디어를 기여했습니다. 디자이너와 제작진은 함께 이러한 아이디어를 검토하고 최적의 선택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티비 시청 경험을 더욱 창의적이고 매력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한일 탑텐쇼의 포맷 변경은 위험을 감수하는 한편 프로그램 질을 높이고 내용을 혁신하겠다는 제작진의 다짐입니다. 특히 김호중의 적극적인 참여는 젊은 예술가들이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아이디어를 표현하고 공유할 수 있는 새로운 공간을 열었습니다. 일시적인 중단 후 관객들은 새로운 한일 탑텐쇼에서 획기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큰 도전이지만 프로그램의 성장과 많은 시청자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서른두 살 트로트 가수 김호중은 다음 솔로 앨범을 준비하며 가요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작곡 실력으로 알려진 김호중은 선배 가수들과 자주 상의하며 작품을 완성합니다. 최근 그이는 전설적인 가수 이미자와 작곡가 조영수에게 데모곡을 보냈습니다. 이미자 선배는 김호중의 데모곡을 듣고 자신의 신곡에 대해 객관적이고 정확한 평가를 해주었다고 답했습니다. 그는 이 데모곡이 작곡가 조영수와 함께 김호중이 제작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미자 선배는 또한 김호중의 재능과 신곡에서 보여준 열정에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김호중의 파트에 대해 작곡 작업에 매우 흥분되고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관객들에게 들을 만한 노래를 들려주고 싶어하며 경험 있는 선배들과 협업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행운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김호중의 창작 재능과 선배들의 지원이 어우러진 다음 솔로 앨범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큰 주목과 성공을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미자 선배와 조영수 작곡가의 호평을 받은 김호중은 솔로 가수로서 더욱 빛나는 미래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에는 노래의 모든 세부 사항을 완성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냈고 자신의 가장 순수한 부분을 표현할 수 있도록 모든 고심을 기울였습니다. 선배와의 토론은 김호중의 시야를 넓히고 작곡 실력을 향상시켰습니다. 그에는 스스로 음악을 만드는 것에 대한 진보를 자랑하며 팬들에게 새롭고 더 깊은 멜로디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했습니다. 또한 김호중은 진정한 가수는 창작자일 뿐만 아니라 가사와 멜로디 하나하나를 통해 영감과 감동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연습과 연주 실력 완성에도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김호중은 선배들의 든든한 지원과 끊임없는 자기 노력으로 다음 솔로 앨범으로 다시 한번 자신을 명확히 하고 트로트계에 각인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이는 자신의 노력이 높이 평가되어 이 음악 프로젝트의 성공에 기여하기를 희망합니다. 김호중은 다음 솔로 앨범의 곡들을 완성한 후 녹음과 프로듀싱 과정을 시작했습니다. 그이는 무대에서 생생하고 감성적인 공연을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보컬과 퍼포먼스를 연습했습니다. 트로트 가수 김호중의 소속사는 오늘 주목할 만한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김호중은 오는 칠월 특별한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것은 이번 콘서트가 익명의 재벌에 의해 투자되었다는 것입니다. 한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이 재벌은 그의 신곡을 듣은 후에 김호중의 콘서트 개최에 투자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는 김호중의 음악이 치유와 타인을 낫게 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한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김호중의 음악 덕분에 건강해진 기분이 들 수 있다고 서슴지 않았습니다. 김호중의 예술과 익명의 재벌 지원이 어우러진 이번 칠월에는 특별하고 의미 있는 콘서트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김호중과 함께 이런 경험을 하고 기쁨을 나눌 수 있을 것으로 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콘서트는 트로트계의 유명인뿐만 아니라 이 익명의 재벌의 특별한 지원으로 기억에 남는 음악 행사가 될 것입니다. 김호중의 음악으로 건강이 좋아졌다는 소식이 빠르게 퍼지면서 앞으로 펼쳐질 공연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소속사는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동안 그를 응원해준 팬들에게 애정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연 프로그램과 노래에 대한 일부 정보는 관객을 흥분시키고 놀라게 하기 위해 비밀로 유지될 것입니다. 현재 콘서트 준비는 급박하고 전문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호중과 크리에이티브 팀은 감성적일 뿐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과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이 최대한 준비하고 기대하실 수 있도록 이번 콘서트에 대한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콘서트 티켓과 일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시일 내에 김호중 소속사의 업데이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김호중의 음악회 날에 여러분의 열띤 응원과 참여를 기대합니다. 독특한 노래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한 행사에서 가수 김호중은 무명 시절에 겪었던 어려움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이는 공연 행사에 참여했을 때 다른 유명 가수들과 달리 인지도가 낮아 출연료가 크게 삭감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심지어 주최 측에서는 김호중에게 대기실을 마련해주지 않아 차 안에서 옷을 갈아입고 메이크업을 해야 했다는 사실도 밝혔습니다. 방송 프로그램 녹화 현장에서도 김호중은 차별 대우를 경험했습니다. 직원들은 유명 가수들에게 정성껏 서비스를 제공하며 물과 음식을 사다 주고 예쁜 메이크업을 해주는 반면 김호중과 같은 무명 가수들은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어떤 직원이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김호중을 공개적으로 꾸짖기도 했지만 아무도 그 일을 변호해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김호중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실력으로 인정을 받은 김호중은 결국 유명 슈퍼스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과거에 김호중을 무시했던 사람들은 갑자기 태도를 바꾸어 그이에게 아첨하고 잘 대해 주었습니다. 김호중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안타까움과 분노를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공유하는 자리에서 김호중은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김호중을 위로하며 과거 그이를 무시했던 사람들을 비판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자신의 행동을 매우 부끄.